아이고. 떡 사세요. 제발 떡 사세요. <laughs> 떡. <laughs> 나 이거 웃겨.
다시.
여러분들 떡 좀 사주세요. 우리 불쌍한 아이들이 밥을 못 먹고 있어요. 떡 사세요.
아! 우리는 호랑이다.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내놔.
내놔!
안 돼요.
떡 내놔!
안 돼요.
서열 정리 끝.
다들 추석 때 부모님한테 용돈을 받는 편인가요? 아니면 드리는 편인가요?
받아야죠.
아직 저희 어린이날도 챙겨야 돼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추석 때 부모님이나 일가 친척집 갈 때 양손 두둑하게 선물을 들고 가잖아요. 그 선물 여기에 있고요. <laughs> 조카들 용돈 줘야 되나? 용돈 여기 있어.
간단하게 말해서 송편 많이 먹는 사람이 이거 두 개 가져가는 겁니다.
아주
진심으로
예.
간단하군요.
명절 보너스 60만원. 명절
최고급 프리미엄 울트라 메가.
닥쳐.
시작.
자,
내 거야!
내가 먹을 거야.
아, 네 앞에 있잖아!
아, 내가 제일 많이 컸다.
아, 니 거 먹어, 이거!
정확히 이 한 판에 24개의 송편이 있습니다.
Cheers.
어허.
잠시 후.
근데 하나 먹었는데 벌써 물린다?
그래?
그럼 넌 탈락이야.
그럼 너 나는 꿀떡을 좋아해.
난 송편을 좋아하진 않아. 나도 꿀떡 좋아해.
옷 갈아입고 왔습니다.
여기서 제안 하나 들어갈까요? 하나 먹자마자 드는 생각이 있어. 목이 맥혀. 물 금지.
아이, 오케이.
말을 잘 못하겠습니다.
말 좀 해보세요.
예. 송편 이행시.
송정역 아십니까? 송정역?
송편.
변식하지 마시고.
병신.
저 송편 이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송,
홍해 아저씨는 맨날 가는 곳이 있다.
편,
편의점.
병신.
송,
송이 할아버지 어쩜 그렇게 건강을 잘 유지하세요?
편.
편식하지 마세요.
병신.
각자 20만원을 걸었기 때문에 이기면은 40만원입니다.
40만원.
근데 진짜 나 송편 더 이상 안 들어간다.
송편이 안 들어간다고?
노란색을 먹어야 돼.
몇 개 먹었는지 중간 점검. 나 5개.
나 여섯.
하면
38, 6개!
38이 왜 나와?
왜 나와? 그냥 이것만 6개 세면 되잖아.
여기 여섯 개면 한 줄이잖아. 그럼 여섯 개 먹은 거지.
싸우지 마.
먹다 보니까 목이 맥히지 않아요.
상당히 맥힙니다.
간단한 게임을 통해서 사이다 하나 정도 먹을 수 있는 거 어떻습니까?
전 찬성합니다.
저도 찬성 가야죠.
볼기짝 맞아서 무표정 유지하기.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 맨 마지막.
나 두 번째.
탈락!
내가 아빠 제대로 못해.
오!
1시간 후.
왜?
그러니까 송편 자체가 맛이 없다는 게 아니고.
이거 애인 맛이잖아. 송편은 애들이 별로 안 좋아해.
<clears throat> 평소에 사이다 말고 분유 이런 거 먹었었는데 내 입맛이어서 소주 먹었는데?
너 어제 마신 건 뭐야?
우리한 지금 사이다 있잖아. 너가 큰 자비를 베풀어줘서 우리 둘 중에 한 입만 줄 수 없나?
한 입만 찬스!
이렇게 합시다. 너가 엉덩이 때려줘. 웃음 참는 사람.
오케이.
성공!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면 한 입만 더.
쉬운다?
지면 뺨 맞을게.
가위가위보. 야, 그만 먹어! 아이! 잠자는 사자의 고토를 건드렸구만.
잠시 후.
한 개씩. 티 안 나요.
자네 천재구만.
하나씩만.
저렇게 안 해도 못 먹어. 너가 똥 싸러 가서 나랑 오지환이 너한테 줘야 돼. 이 송편이 오색 송편입니다. 오지환은 지금 색깔로 똥을 싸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초록색이랑 노란색은 무슨 색이에요?
파란색!
파란색이랑 노란색 섞어야 초록색 돼.
노란색이랑 초록색이랑 섞으면 파란색이 되는 거야.
파란색이랑 노란색이 섞여야 초록색이 된다고.
그니까.
그러니까 노란색이랑 파란색을 섞으면 <laughs> 초록색 된다고.
뭔 말이야?
몰라.
비록 오지환한테 하나를 넘겼지만 다 먹었습니다. 송편 24개! 뚝딱!
잠시 후.
엄마!
어휴.
지금 오지환 없다고 떡 옮기자고 하고 혼자 사이다 먹어? 같이 먹어야지.
공평하지 못한 모습 보여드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진짜 드셔보세요.
잠시 후.
빨리 먹어.
상품이 있기에 에너지를 올려서 먹어야겠구만!
와, 나 못 따라가겠다 얘.
난 아직도 한 판째야.
라면이랑 같이 먹어도 되냐?
네 마음대로 해.
그 배로 송편을 드시지.
아니야, 나는 송편배랑 라면배랑 따로따로 있어.
응?
송편 10개를 믹서기에 넣어서 갈어. 한 입에 원샷 하는 거야. 그럼 나 10개 먹은 거지.
날이 안 부러지겠냐? 돌 다 부러져, 빡동아.
막대가리냐?
추석으로 이행시 주!
주성훈 선수 싸움 잘하십니까?
삭!
석 달만 기다리십시오. 이겨드리겠습니다. 주.
추잡하다 추잡해. 또 시킨다고 이행시 열심히 하네. 아주 그냥 석굴암.
석.
어휴.
그 추첨을 통해서 석굴암을 드립니다.
주! 석!
와, 똥라면이다.
그거 없앱시다. 못 마시는 거.
그래.
목도 맥힌데 그냥 쇠주나 먹자. 송편에다가 쇠주 먹는 거 어때?
거의 바로 나오네? 콜라도 있으면 콜라 하나 줘봐요.
맛있게 드세요.
식량 관련 될까요? 볼을 대고 까면은 안 셉니다. 뻥치지 마!
아, 진짜!
같이 와, 이씨.
스폰지에 옛날에 나왔었는데.
강진우는 네모다. 정답 공개. 강진우는 병신이다.
각자 몇 개를 먹었나 세어볼까? 41개를 먹었습니다. 진짜 더 이상은 못 먹겠어요.
25.
33개 먹었습니다.
33, 41개! 1등 했습니다! 맨날 뭐 바쁘심 바쁘심 뷔페 가면 두 접시 세 접시.
이게 만약에 초밥이었잖아? 100개 먹었어.
개수 차이만 8개야.
떡이랑 초밥이랑 다르지, 임마.
떡을 못 먹어 원래 내가 잘. 너 밥 5공기 먹을 수 있어? 못 먹잖아.
실컷 시샘하면서 떠들고나 있어.
저거 60만 원이잖아. 다음에 초밥빵에서 2배에서 120만 원 빵 하자. 오, 그래.
얼마든지 해. 오케이, 한 명만 그냥 돈 없기.
어, 진짜?
내가 이거 20만 원 줄게.
어, 뭐야?
엉덩이 맞아서 얼굴 포커페이스 하는 사람 한 명 봐드림. 오케이, 통과!
오케이!
요! 오케이, 통과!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 오지환 승! 죄송하지만 벅스나 드세요.
이거
왜 그러세요?
줄건 줘야지.
불만 있으시면 초밥으로 다음에 덤비세요.
초밥 때 보자.
즐거운 명절 되시고 여러분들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마무리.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지방가이 되세요. 초밥 때 보자고. 초밥 때는 40만 원씩이야?
설마 이거 한가위라서 가위 하나를 들고 있는 거야?
40, 43. 얘가 생각하는 거기서 뭘 그거를 또 너는 그걸 찍고 있냐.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아, 한가위가 즐거워하네.
돌잼 돌잼 돌잼.